장 오십이. 시나이 산. 뚜르 산으로 맹세하사 기록된 성서로 맹세하며 그것은 펼쳐진 양피지에 기록된 것이라. 경배하기 위해 방문이 잦은 카바 신전으로 맹세하며 높은 하늘로 맹세하며 만조가 된 바다로 맹세하나니 그대 주님의 벌은 반드시 내릴 것이라. 어느 누구도 그것을 피할 수 없노라. 하늘이 진동하는 날, 그리고 산들이 휘날리는 날, 그날을 거역한 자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라. 그들은 허위에 몰두한 자들로 그날에 소리치며 불지옥으로 끌려가니 이것이 바로 너희가 거역했던 불지옥이라 말하여지더라. 이것도 마술이뇨 아니면 너희가 보지를 못하느뇨. 그곳으로 들어가 맛보라. 너희가 그것을 인내하던 또는 인내하지 못하던 그것은 너희 행위에 대한 보상이라. 그러나 의로운 자들은 은혜 위 천국으로 들어가 주님께서 그들에게 베풀 축복을 만끽하고 또한 그들의 주님은 불지옥의 응벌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노라. 유익하고 즐거이 먹고 마시라. 너희의 행위에 대한 결과라는 말씀이 있으리라. 그들이 침상에 줄지어 기대 네 하나님은 그들에게 눈이 큰 아름다운 배우자를 안게 하시더라. 믿음을 가진 자와 그들을 따라 믿음을 가진 후손들이 있나니 하나님은 후손들을 그들과 함께 결합시켜 주리라. 또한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것들을 감하지 않을 것이라. 모든 인간은 그가 행한 것에 대한 책임이 있노라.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과실과 육류를 부여하니 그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해악이 없는 잔을 주고 받을 때 진주처럼 잘 보관된 소년이 그들 주위를 돌며 시중들도다. 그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다가서며 안부를 물음에 실로 저희는 현세에서 우리 백성들로 인하여 두려워했나이다라고 대답들 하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작열하는 열풍의 벌로부터 우리를 구하여 주셨노라. 실로 우리는 이전에 하나님께 구원하였음에 그분은 은혜와 자비로 충만하시니라. 그러므로 훈계하라. 그대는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 점장이도 아니면 미친 자도 아니라. 아니면 시인이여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에게 어떤 재앙이 내릴 것이라고 그들이 말하더뇨.
일러가로되 너희가 기다리라. 나도 역시 너희와 함께 기다리노라. 그들의 이성이 이것을 종용한단 말이뇨? 아니면 그들이 사악한 백성들이뇨? 아니면 그가 그 메시지를 위조하였다 그들이 말하느뇨? 그렇지 않노라. 그들이 믿음을 거역할 뿐이라. 그들이 사실이라면 그와 같은 말씀을 그들로 하여금 이르게 하라. 그들은 스스로 창조되었느뇨? 아니면 그들 스스로가 조물주이더뇨? 아니면 그들이 하늘과 대지를 창조하였다 하더뇨? 그렇지 아니하니 그들에게는 확고한 믿음이 없을 뿐이라. 주님의 보물이 그들에게 있다 하더뇨? 아니면 그들에게 절대 적 권능이 있다고 하더뇨? 아니면 그들이 하늘에 올라 비밀을 들을 사다리라도 가지고 있느뇨? 그렇다면 그 비밀을 들었던 자로 하여금 명백한 증거를 입증하라. 너희는 아들이 있는데 하나님은 딸들만 있다는 것이뇨. 그대가 그들에게 보상을 요구하여 그들이 부채로 무거운 짐을 지게 되었단 말이뇨. 아니면 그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이 있어 그것을 기록하고 있느뇨. 아니면 그들이 그대에 대하여 음모를 꾸미느뇨. 하나님께 도전하는 자 스스로 그 음모에 빠지게 되노라. 아니면 그들에게는 하나님 아닌 다른 신이 있다 하더뇨. 그들이 숭배하는 모든 것 위에 계시는 하나님이여 홀로 영광 받으소서. 그들은 그들 위에 떨어지는 하늘의 조각을 보고서도 이것은 구름덩어리라고 그들은 말할 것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공포로 쓰러지는 그날을 맞이할 때까지 그들을 버려두라. 그날이 되매 그들의 음모는 그들을 유용케 하지 못하고 구원도 받지 못하노라. 실로 죄악을 저지른 자들에게는 그것 외에도 또 다른 벌이 있을 것이라. 그러나 그들 대다수는 알지 못하더라. 그러므로 인내하며 그대 주님의 심판을 기다리라. 실로 그대는 하나님이 그대를 보호하고 있노라. 그리고 네가 일어설 때 그대 주님을 찬미하라. 밤중에도 그리고 별들이 질 때에도 하나님을 찬미하라.